독도는 512년 신라가 편입한 이래로 단 한 번도 대한민국 고유영토가 아닌 적이 없었다. 그런데도 일본은 주인이 없는 섬이라고 우기고 1905년 2월 22일 시마네 현으로 편입했다고 주장하면서 2005년부터는 거짓 다케시마의 날을 지정하여 오늘까지 독도 침탈을 자행하고 있다.
일본의 독도 도발 만행은 끝이 없다. 지난 1월 일본 외무상은 정기국회에서 행한 외교연설에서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고 억지 주장을 부렸다. 7년 동안 똑같은 주장으로 도발을 감행하고 있다. 또 영토 문제 담당 장관은 도쿄의 영토 주권 전시관을 개관하는 자리에서 태평양 전쟁 후 연합군 점령 통치를 받던 시기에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검했다고 억지 주장을 했다.
지난 18일에는 지방자치단체인 시내시마현에서 기념하던 거짓 다케시마의 날 기념행사를 일본 국회에서 가져갔다고 한다. 독도 탈환을 알리는 제3회 도쿄 다케시마의 날 대집회가 국회 내에서 열렸다고 하니 날이 갈수록 거짓 주장에 대한 반성과 사과는커녕 독도 침탈이 더욱 거세지고 있다. 이날 영토의원연맹 회장은 일본의 소중한 국가 중 일부가 다른 나라에 의해 침탈당하고 불법 점거되고 있으니 이를 해결하는 것은 국가의 책임이라고 강조하며 독도 침탈을 노골적으로 부추겼다고 한다. 이웃 국가에 대한 예의를 찾아볼 수가 없다.
그동안 일본은 어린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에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내용을 실어서 한국의 고유 영토인 독도를 일본 것이라고 만들려는 침략자의 만행을 일삼고 있다. 자라나는 청소년에게 거짓 역사를 가르치며 미래 세대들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일본 정부와 국회는 물론이고 청소년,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독도 침탈에 혈안이 되고 있는 것이다.
시마네현 지방행사에 머물던 자칭 다케시마의 날을 아베 정권이 중앙정부 차원의 행사로 격상시키더니 올해도 뻔뻔스럽게 차관급 각료를 파견한다고 한다. 영토 문제 장관 대신에 차관을 보내는 속임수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일본의 영토 야욕이 사라질 때까지 우리 정부의 강력한 대처를 주문한다.
다케시마의 날 주장의 거짓을 알리며 독도를 잃으면 대한민국을 잃는다는 각오로 독도 수호 의지를 다질 것이다. 또 일본의 독도 침탈에 대항하기 위한 조례 제정, 독도 교육 강화, 독도 홍보 강화, 독도 전시관 운영 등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의 독도 수호 활동을 적극 지원할 것이며 몸소 앞장서 실천할 것임을 다짐한다.
일본은 거짓 다케시마 날을 철회하고 독도 침탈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